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30일 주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26절로 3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38절과 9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에서 갈릴리 건너편에 있는 데가볼리로 가십니다. 이 그라사인의 동네라고 말했는데요. 이 그라사 사람들이 사는 이 그 동네 이름이 바로 이방의 땅 데가볼리입니다. 데가볼리는 바로 이제 그 이방인의 땅인데 예수님께서 갈릴리 유대의 복음을 전하시면서 또 갈릴리를 넘어서 이방 땅에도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주님이 모든 민족과 열방의 구원자이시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죠. 자, 제자들과 함께 풍랑을 거스리면서 데가볼리로 건너갔습니다. 그런데 데가볼리로 갔을 때에 아주 그 귀신이 귀신같이 알아보고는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몸의 행색이 막 말이 아닙니다. 머리는 산발이죠. 몸은 뭐 그냥 벌거벗었죠. 막 무덤 사이에 막 뛰어다니면서 소리를 괴성을 지르죠. 뭐 발목에는 그 쇠고랑 찬 흔적이 있죠. 사람들이 제어가 안 되니까 이 사람을 막 쇠고랑으로 묶고 쇠사슬로 묶어놨는데 이것도 뭐 그냥 괴력으로 그냥 확 떨쳐버리고 소리를 지르면서 광야고 뭐고 온 동네를 그냥 휘짓고 소리를 지르면서 다니니 어떻게 이 사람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가 예수님을 보고 달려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막 오면서 자기 방어 기제를 쓰는 겁니다. 어떻게 방어 기제를 씁니까? 엎드려서 큰 소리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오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소서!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아니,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네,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귀신 들린 자가 이거 똑같이 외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귀신 들린 자였어요. 귀신 들린 자. 그 속에 귀신이 들어있었던 거죠. 귀신이 예수님 보면 귀신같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예수님을 아는데 그는 알기는 알지만 신앙적 고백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예. 귀신은요, 예수님을 알아요. 누구보다 잘 알아요. 영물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섬기거나 경배하지 않아요. 이게 귀신과 보통 우리와의 차이예요. 자, 그러면서 자기를 멸하러 왔나이까 이렇게 하면서 제발 우리 괴롭게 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그에게서 나와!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못 나가요.
우리로 하여금 무저갱으로 보내지 마세요. 무저갱은 마귀들이 죽은 자들 심판받기 위해서 머무는 곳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울질을 할 수 없는, 계산할 수 없는 아주 깊은 갱도예요. 그죠? 완전 그냥 흑암의 장소. 예, 그러니까 마귀들을 보내는 곳이에요. 그곳에 가야 하니까 그곳에 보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기도를 하고 마귀를 대적할 때 우리 선포해야 할 게 바로 이거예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무저갱으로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이렇게 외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를 무저갱으로 보내지 마세요. 차라리 저기 돼지떼들이 있네. 돼지떼들에게도 보내주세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 이름이 뭐냐? 우리 축구할 때요, 막 이름 묻잖아요. 이렇게 이 사람이 군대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자, 군대라는 것은 헬라어로 레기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레기온. 우리는 군대 귀신입니다. 레기온입니다. 레기온은 4,000명에서 6,000명의 군대예요. 4,000에서 6,000명의 그 군대를 레기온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엄청난 그 군대 귀신이 이 거라사인에게 들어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 그럼 어디로 갈 거야? 라고 묻죠. 그러니까 차라리 우리를 저 돼지떼에게로 보내주세요. 무저갱은 싫어요. 저 돼지떼에게로 보내주세요. 그래? 허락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돼지떼들이 꽉 그래서 비탈진 곳으로 막 달려가서 그냥 그 수천 마리 되겠죠. 돼지들이. 군대 귀신이 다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수백에서 수천 되겠네요. 어쨌든 그놈들이 다 그냥 물속에 들어가서 몰살해서 죽어버린 겁니다. 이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자, 이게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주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주님은 사단의 권세를 발목을 잡습니다. 사단을 멸하십니다. 사단에게 묶여있는 영혼을 구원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본토 땅이 아니라 이방 땅에 있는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주님은 모든 위협을 무릅쓰고 풍랑을 무릅쓰고 달려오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늘 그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을 모든 묶인 것들로부터 풀어주시고 자유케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단의 권세를 무저갱으로 떠나가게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렇게 그 돼지떼들이 몰려서 물에 빠져 죽었다는 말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뭔가 하면 그 돼지떼가 이방 종교에서 아주 신성시되는 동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방인의 그 신성시되어지는 돼지떼들이 몰살당했으니까 영적인 의미는 이방 종교를, 이방신을, 우상을 이겼다, 승리했다, 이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돼지떼를 다 몰살시킴으로 인해서 거라사 지방에 있는 이 데가볼리에 있는 한 귀신 들린 영혼을 좀 구원해 주셨잖아요. 이것은 주님께서 이방 땅을 정결케 하셨다.
모든 묶인 것들로부터, 노예로부터 자유를 주셨다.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과 생명을 주셨다. 이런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는 거죠. 이 영적 출애굽이, 영적 출애굽. 그 이집트의 그 군사들이 전부 다 막 홍해에 다 빠져 죽잖아요. 이것처럼 돼지떼들이 막 빠져 죽는 그 출애굽을 연상케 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출애굽, 영적으로. 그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이방 땅에도 출애굽의 역사, 영적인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어 주셔, 선물로 주셨다는 겁니다. 자, 이 사실을 본 그 돼지치기들이 놀래가지고 동네로 가서 사람들 데리고 왔잖아요. 사람들이 보자마자 이 엄청난 사건 앞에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귀신 들려가지고 난리친 사람이 어떻게 됐어요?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있더라. 주님은 이런 분입니다. 주님은 사람의 모든 것들을 바꾸시는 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주님 우리를 바꾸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이 너무 두려웠어요. 그러면은 주님 앞에 경배하며 베드로처럼 뭐 우리를 뭐 떠나소서, 이거는 이제 긍정적인 의미잖아요. 그러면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너무 겁이 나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두려워서 우리에게서 떠나기를 간절히 간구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 떠나기를 간절히 간구했다. 여기에는 다른 의미들이 있어요. 너무 무서워서 떠나기를 간절히 간구했다는 말도 있겠고 <clears throat> 지금 돼지떼들이 이렇게 몰살당했는데 주님이 조금 더 있다가는 우리 돼지떼 다 죽게 생겼다. 그래서 경제적인 손실을 생각하니 도저히 주님 이곳에 머무는 것이 우리에게는 유익하지 않고 무익하다, 손해를 끼치는 분이다. 그래서 가시라. 자, 이 사람들의 선택이 정말 옳은가? 영혼이 중요한가? 재산이 중요한가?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주님은 영혼을 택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기의 소유를 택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 일이 난 다음에 이 깨끗이 나은 귀신의 묶임으로부터 자유함을 입은 이 거라사 사람이 예수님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 저 주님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따를 필요 없다. 너 너희 집으로 돌아가서 너희 지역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너를 통하여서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사람들에게 알려주어라. 그러자 그 사람이 순종해서 바로 집으로 돌아가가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 큰 일을 행하였는지를 사람들에게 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다 듣게 된 거죠. 할렐루야. 오늘 여기에서 주님께서 이방 땅을 위하여서 이방 전도자를 세우신 거예요.
먼저는 이방 땅에 가셔서 사단에게 권세에게 묶여있는 자를 자유케 하고 구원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그를 주님께서 그 지역으로 보내셨어요. 그 지역에 보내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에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알리는 그 사명을 부여해 주셨어요. 이 일들을 이 사람은 그 땅에서, 이방 땅에서 주님께 파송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한 큰 일을 선포하며 나갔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오늘 우리 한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기꺼이 가장 험한 곳으로, 낮은 곳으로 다가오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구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처지에 있든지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묶고 있는 모든 것들을 풀어주시고 자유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해방을 주시고 참 기쁨과 구원과 생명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단의 모든 권세를 묶어 무저갱으로 보낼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을 묶고 있는 모든 어둠의 영들은 무저갱으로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 앞에 놀랍고 두렵지만 경배하며 주님을 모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의 재산이 손해볼까봐 주님을 거부했는 이 어리석음을 우리가 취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한 영혼을 자유케 하시고 세우시고 그를 사명자로 보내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큰 일을 전하라 하신 그 뜻을 따라서 오늘도 주의 그 거룩한 사역들을, 거룩한 일들을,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주님께서 기꺼이 선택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바라봅니다. 폭풍을 치는 죽음의 바다를 건너셨습니다. 그리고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그 엄청난 세력들을 물에 빠뜨림으로 한 영혼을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도 주님처럼 한 영혼을 위한 정말 진정한 몸부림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또한 사명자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고 어떻게 주의 그 큰 일을 행하여 주셨는지를 우리도 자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